신앙생활의 꿀팁, 오늘 42번째 시간입니다. 자, 기도를 계속 할 때, 기도를 하는 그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얻을 수 있는가? 기도를 할 때 얻어지는 게 참 많죠. 기도를 하는 그 시간만이라도 사실은 굉장히 그 어떤 큰 어떤 위안도 되고 큰 힘도 됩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기도는 우리에게 사랑을 가르쳐주고 사랑할 수 있는 힘을 우리 안에서 생겨나게 합니다. 왜냐고요? 여러분, 기도가 뭐예요? 하나님하고 나하고 관계란 말이죠. 좋은 관계를 맺고 함께하는 시간이에요. 누구하고? 하나님하고 대상이. 그런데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하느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성경 전체에서 그냥 한마디로 하느님의 존재를 우리한테 말씀하고 있는 귀절이 요한 1서에 있죠. 하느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느님은 사랑이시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랑이신 그분과 만나는 거예요. 사랑이신 그분과 관계를 맺는 겁니다. 그냥 상상해 보세요. 너무 좋잖아요. 그냥 사랑이신 그분. 내가 사랑이 없다 하더라도 사랑이신 그분하고 함께하는 시간을 많이 가지면 가질수록 내게도 사랑이 생겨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아무것도 이제 몸에 향수도 뿌리지 않는 사람이 향수 가게를 들어갔다만 나와도 어떻게 돼요? 내 몸 안에서 향수 냄새가 납니다. 그죠? 평소에 내가 그걸 뿌리지 않는다 하더라도 향수 가게를 들어가서 조금 있다 나오면 몸에서 향수 냄새가 나요. 그죠? 그런데 늘 향수 가게에서 사는 사람은 어떨까요? 몸에 배는 겁니다. 몸에 배죠. 그 사람에게는 늘 그런 냄새가 나요. 제가 그러니까 언뜻 떠오르는 어떤 분이 계십니다. 그 옛날에 우리 한국에 많은 우리 신자분들을 잘 아는 미국의 유명한 그 평신도 여성분인데 아일린 조지라고 하는 분이 계세요. 그분은요, 여자분이에요. 평신도예요.
암 환자입니다. 근데 암을 몸에 지닌 채 전 세계를 다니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사람들을 치유하는 특별한 어떤 그런 은사를 받으신 분이에요. 근데 그분이 여러 가지 그 어떤 치유를 하는 방법을 보면서도 제가 너무너무 놀랬지만 그분 몸에서요, 아주 굉장히 진한 장미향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제가 처음에는 아, 이분이 평소에 뭐 늘 그런 냄새가 나는 향을 쓰는 어떤 그런 세제를 뭐 샴푸나 비누나 뭐 그런 걸 쓰는 거 아닌가, 늘 평소에 쓰다 보면 그럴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거 아닌가라고 생각을 했어요. 아니에요. 제가 그분 손을 탁 만졌어요. 악수를 했어요. 그분이 저를 보고 제 손을 만져보래요. 그 악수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내 손을 맡아보라고 그러더라고요. 악수하고 제 손을 맡았는데 제 손에서요, 아주 진한 장미향이 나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제가 좀 모르겠어요. 그 냄새가 너무 독해서 저한테도 한참 동안 그 냄새가 났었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을 했습니다. 이게 뭘까? 왜 이런 현상이 저분에게 생겨났을까? 아, 저분이 사랑이신 하느님과 늘 함께하는 그런 삶을 살면서 기도 시간을 갖고 그분하고 좋은 관계를 맺고 살아가기 때문에 그분 안에서 이런 사랑의 향기가 계속 나지 않는가. 물론 향기만이 아니죠. 향기만이 아니죠. 우리는 그분은 사랑이신 그분과 관계를 맺고 함께 그 시간을 갖는다면 메마른 내 마음 안에도 참 그런 어떤 사랑의 샘물이 내 안에서 솟아오를 수 있습니다. 그분을 통해서 나한테 옮겨오는 거예요. 전염되는 거예요. 전염되는 거예요. 사랑은 어떤 겁니까? 사도 바울은 사랑은 오래 참고 기다려준다 그랬어요. 오래 참고 기다려주고, 성내지 않고 화내지 않고 시기하지 않고 질투하지 않고 남이 잘된 거 가지고 배 아파하지 않고, 응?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사실은 사랑이란, 저는 늘 이렇게 말을 하죠. 사랑이란 관심과 배려다라는 말을 합니다. 관심을 갖는 것, 그리고 배려하는 것입니다. 그 배려하는 데에 용서도 있고 나눔도 있고 다 있는 겁니다. 우선 관심을 가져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이런 것들을 저는 사실은 주님과의 관계를 통해서 제가 깨닫게 되고 배우게 됐어요. 저도. 어떻게 배웠냐고요? 제가 주님하고 그 만남을 통해서 첫 번째 너무 놀란 것이 그분이 저를 기억하고 있다는 것, 저를 알고 있다는 거예요. 이건 놀라운 일이잖아요. 물론 하나님이니까 다 알고 계시겠죠. 그건 너무 막연한 소리예요. 사실은요. 이 세상에 지금 70억이, 80억이 다 된 인구가 지금 살고 있어요. 그 중에 하나야. 그 중에 하나. 아니, 그것도 또 지금 세상에 그렇지만 지금까지 인류가 지나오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 중에 하나. 그런 저를 기억하고 계시다는. 그런데 놀라운 것은 기억하는 것뿐만 아니라 기억하는 것 자체가 관심이죠. 사랑하고 있다는 거예요. 저는 그때 정말 너무 충격을 받았어요. 그분이 저를 사랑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뒤에 제가 그분하고의 관계 안에서 살아가는 그런 삶을 통해서 그분이 저를 사랑하고 있다는 그 사실이 사실이라는 거예요. 진실이라는 거죠. 변함이 없다는 거죠. 어느 때는 사랑하고 어느 때는 사랑하지 않고가 아니고 변함없다는 거예요. 때로는요, 제가 마음에 들지 않을 때도 있지 않았겠어요. 저 때문에 속상할 때도 있지 않았겠어요? 저 때문에 마음 아플 때도 있지 않았겠어요, 그분이? 충분히 저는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렇지만 그래도 변치 않고 저에게 관심을 가지고 끊임없이 자비와 사랑을 베푸셔서 제가 오늘 이 시간까지 온 겁니다. 그것만인가요? 정말 그분의 어떤 그 관심과 배려에 있어서는요, 너무 구체적이에요. 그래서 제가 자상하다는 말을 합니다.
사람들이 가끔 저하고 가깝게 이렇게 지내는 분들, 이렇게 자주 만나고 가깝게 지내고 일상을 생활을 이렇게 같이 하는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그분들이 저한테 가끔 선생님 참 생각보다 자상하시다 그래요. 생각보다, 생각은 뭐예요? 겉으로 봤을 때, 그냥 봤을 때는 그렇게 안 생기잖아요. 제가 좀 무뚝뚝하게 생기고 좀 무섭다고 할까? 무서운 건지 어려운 건지 이건 좀 그렇게 생겼는데, 실제로 이렇게 관계를 맺고 보니까 너무 자상하고 그냥 그 어려웠던 그런 마음들이 다 없어진대요. 편안하대요. 그러니까 사실은 저도 그런 것들을 주님하고의 관계 안에서 제가 배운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주님이 어렵지만 편안한 관계 속에서 끊임없이 그 관계를 유지하고 지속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분은 온전하시고 완전하신 분이기 때문에 변함없이 끊임없이 저에게 그렇게 하셨는데, 저는 그렇게 하지 못할 때가 많았죠. 인간으로서의 약점도 있고요, 잘못도 있고 실수도 있고요. 그렇지만 그런 모든 순간순간에도 그분은 저를 지켜보시고 참고 기다리시면서 다시 당신께 다가오고 당신과 좋은 관계를 다시 맺기를 기다리시면서 끊임없이 저를 이 시간까지 이끌어 오셨어요. 너무 감사하지 않아요? 저는 그런 생각만 하면 너무 감사하고 고마워서 눈물이 납니다. 너무 감사해요. 이렇게 우리를 대하시는 분. 그러니까 성경은 그분이 사랑이시라고 말을 합니다. 거기에 저는 성경에는 없지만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하느님은 어떤 분이냐? 물론 사랑이시죠. 그러나 저는 조금 더 표현을 한다면 하느님께서는 우리 인간을 사랑하기 위해서 존재하시는 분이다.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그냥 사랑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분. 우리는 뭐야? 사랑받기 위해서 존재하는 사람? 그러기에는 너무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끊임없이 그분의 자비와 사랑 안에서 살아가는데, 이런 것들을 언제 알 수 있냐? 우리가 기도하는 시간 안에서 알 수 있는 거예요. 그 기도가 물론 생활로 이어져야 되겠지만 그 기도 시간을 통해서 우리는 아, 사랑이라는 것이 이런 거구나. 사랑이라는 것이 정말 이런 거구나. 변하지 않는 것이구나. 자기의 유익을 추구하지 않는 것이구나. 다른 사람의 어떤 것도 추구하고 이익도 추구하고 배려하고 다른 사람이 잘 되기 위해서 내가 희생도 하고, 다른 사람을 높이 떠받들이기 위해서 내가 그 밑에서 떠받쳐주기도 하고, 그런 모든 것들이 예수님의 삶 안에서 우리는 본 겁니다. 그게 사랑이죠. 그게 사랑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의미가 뭡니까? 결국 사랑이에요. 우리 인간을 위해서 우리가 보다 더 잘 살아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의 모든 죄를 없애주고 사해주기 위해서 당신이 스스로 희생양이 되신 것. 그게 십자가 아니겠어요? 그게 뭐예요? 사랑이죠. 그러니까 주님과 우리가 좋은 관계를 맺는다는 것, 사랑이신 그분과 우리가 관계를 맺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분과의 관계를 통해서 우리는 뭘 배우겠어요? 사랑밖에는 배울 게 없어요. 기도하는 시간을 올바로 지속적으로 갖는 사람들 마음 안에는 당연히 사랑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사랑이 있어야 뭐 봉사를 하지 않겠어요? 그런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희생하는 마음이 생겨나지 않겠어요? 그런 사랑이 없이 어떻게 사람들을 사랑하고 이해하고 그 사람들을 위해서 희생하고 그 사람들이 더 잘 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나의 모든 것을 바칠 수 있겠습니까? 사랑이 없이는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기도가 중요한 거죠. 기도가 우리에게 많은 힘을, 에너지를 주는 것이긴 하지만, 그러나 그 중에서 특별히 기도는 우리에게 사랑을 가르쳐주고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갖게 해주고 사랑할 수 있는 지혜를 갖게 해주고요. 사랑할 수 있는 힘을, 그런 용기를 내 안에서 갖게 해줍니다. 기도가 이만큼 좋은 거예요. 기도하셔야 되잖아요. 그죠? 기도해야 되는 이유가 많이 있지만 나 자신이 사랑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만이 하느님의 자녀로서 올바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모습을 갖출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